한 리서치 회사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무쌍 꽃미남 연예인 인기 랭킹 탑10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0위에는 가수이자 배우인 박형식이 선정되었습니다. 안정된 연기력으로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 슈츠 등 수많은 인기 작품에도 출연하였습니다. 순박함이 넘치는 비주얼과 부드러운 미소로 상냥한 왕자님 같은 느낌을 주는 배우입니다. 9위에는 BTS의 지민이 선정되었습니다. 오밀조밀 귀여운 듯한 이목구비를 가진 편이며 무쌍에 매우 독특한 눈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춤신춤왕으로 무대에서 섹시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위에는 배우 이준기가 선정되었습니다. 날카로운 눈매와 곱상한 외모로 왕의 남자 신드롬을 일으켰던 배우입니다. 이후로도 많은 드라마에 출연하여 흥행성 및 연기력을 모두 갖춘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7위에는 배우 김수현이 선정되었습니다. 출중한 연기 실력과 스타성을 가지고 있는 배우로 해품달, 별에서 온 그대 등에 출연하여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무표정인 듯한 얼굴과 무쌍의 눈, 중저음의 목소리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6위에는 배우 이종석이 선정되었습니다. 귀여운 얼굴과 드라마 내에서 보여주는 남자다운 모습의 갭이 매력적인 배우입니다. 드라마 학교, 피노키오, 빅마우스 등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였습니다. 5위에는 배우 박서준이 선정되었습니다. 드라마 쌈마이웨이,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태원 클라쓰 등 수많은 화제작에 출연하였으며 멋진 표정과 뛰어난 스타일, 부드러움 넘치는 미소 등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배우입니다. 4위에는 배우 박보검이 선정되었습니다. 편안함을 주는 미소와 함께 귀여우면서도 부드러운 비주얼과 눈빛, 상쾌하고 기분 좋은 분위기를 풍기는 배우입니다. 연기력도 뛰어나 응답하라, 구르미 그린 달빛 등에 출연하였습니다. 3위에는 BTS의 진이 선정되었습니다. 참해 보이는 외모와 쌍꺼풀 없이도 또렷한 큰 눈을 가지고 있으며 과학적으로 잘생긴 아시아 남성 1위에도 뽑혔을 만큼 세계가 인정하는 미남으로 스타일도 좋은 가수입니다. 2위에는 배우 공유가 선정되었습니다. 훤칠한 키와 부드러운 눈빛으로 로맨스 연기는 물론 다양한 연기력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배우입니다. 학교포로 연기자 데뷔 후 대표작으로는 드라마 커피프린스 1호점, 도깨비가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가수이자 배우인 BTS의 뷔가 선정되었습니다. 성형외과 의사가 인정한 완벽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 미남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빨려 들어가는 듯한 멋진 미소는 물론 무쌍의 큰 눈과 높은 콧날은 감탄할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이 뽑은 무쌍 꽃미남 연예인 인기 랭킹 탑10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